안녕하세요. 형제 자매 여러분. 음, 우리는 지금 노아의 행적에 대해서 몇 번에 걸쳐서 지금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깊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있기 때문에, 중요하기 때문에 거듭 우리가 짚어보고 있습니다. 음, 오늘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십사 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죄는 없으시니라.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어, 노아의 행적을 우리가 생각하면 노아는 홍수가 오기 이전에도 하나님께 의롭다라고 칭함을 당대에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음, 그리고 노아에게는 두 가지의 큰 교훈이 그 안에 하나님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하나는 홍수에 숨겨져 있는 것과 하나고, 두 번째는 노아가 방주를 통해서 구원받고 새 땅에 발을 디딘 그 새 땅과 새 하늘에 거기에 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어, 이 홍수 기간은 우리, 어, 인간이 육체를 입고 있는 기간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기 서는 때 그 이전의 삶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모든 인간들은 왔다가 가는데, 음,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음, 우리가 그것을 두 가지를 다 결정할 수가 없잖아요. 아, 우리가 참 피조물 가운데서 어, 사람이 참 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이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의 음, 축복이 우리에게 어, 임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임하고 있다라는 것이, 임했다는 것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 홍수 기간에는 우리가 육체를 입고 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그 시기와 같습니다. 음, 그 시기는 어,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이라고 할 수가 없죠. 계시로만 잠깐 잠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어, 경험하는 어, 전쟁을 통해서 또 물이 없을 때 해결되고, 또 고기를 달라 할 때 또 어, 고기를 주고, 그들이 어, 또 신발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는 것과 같이 그들의 돌보심이 하나님한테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음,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우리가 심지도 않고 우리가 세우지도 않은 성을 주심과 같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음, 노아가 홍수 이전에 육체에 사는 동안의 시험을 어, 말해주고 있다면, 그가 밟은 새로, 새로운 땅과 하늘은 구원받은 은혜의 땅입니다. 하나님과 어, 연합되고 교제하고 생명이 있는 땅입니다. 그 땅은 어, 골이 있어서 물이 풍부하고 그 물을 흡수하기에 어, 좋은 땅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열매가 풍성한 땅, 포도 열매가 두 사람이 들고 올 수 있는 거대한 하나님의 기쁨에 주시는 회복의 땅이었죠. 음, 히브리서 사 장의 말씀에 보면은 좀 순서가 바뀌었지만은 음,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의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 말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시험을 받았지만 똑같은 율법 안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아, 이, 이, 이 완성했다는 이 표현은 아, 폭이 엄청 넓지만 오늘 다 얘기는 나눌 수는 없지만, 어, 그러나 율법의 강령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말씀에 들어있다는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신 분도 예수님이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했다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짤막하게나마 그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어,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노아가 새로운 새 땅과 새 하늘에 발을 들여놓았던 것이, 음, 거기는 구별된 땅이죠. 하나님이 어, 경영하시는 터가 있는 그런 어, 하나님이 쉽게 말해서 농사하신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농사, 농사하셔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음, 그, 너희가 사계절을 바, 받으면서 땀을 흘려야 열매를, 어, 추수를 거둘 수 있다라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에게 얘기했던 그때가 있었지만, 이제는 어, 하나님도 농사라, 농사를 하신다고 비유를 하세요. 그것은 우리가 일구어야 할 것들을 하나님이 친히 일구신다는 것과 같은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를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기까지 끝까지 사랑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대제사장이 되어서 하늘에 올라가신 것이 아들 예수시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노아가 육체로 입고 홍수로 안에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이 또 땅과 새 하늘 아래에 들어갔던 것과 같이 또 그 이후에 그가 포도주를 먹고 어떻게 해서 셈과 함과 야벳에게 축복의 기도와 저주의 기도를 왜 했냐, 이런 것까지 우리가 앞으로 어, 묵상할 텐데요. 거기에 큰 비밀이 있죠. 어, 오늘 또 우리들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그 안에서 믿음을 지키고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주시는 의와 희락과 화평 가운데 믿음의 생활, 가나, 가나안에 들어간 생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포도주를 먹고 즐거워하는 생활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끝까지 어, 우리가 어, 정말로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끝까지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으로 화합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께 흠향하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